자르반 bottom.
자로 라이트 패드를 포기하지 않아. 이별의 정신이지.
오, 나이스. 뭐야.
별거 아니야.
내 이름은 이즈리얼.
좋았다.
이, 즈.
개처 맞았네, 저 친구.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그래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탈리야, 돌 좀 던져봐. 움직이는 표적이 필요해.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근데 여긴 축축한 꼭 있을 것만 같아.
뭐, 뭐 하는 친구지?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 지, 죽었네.
뭐 하는 사람이지? 어이구, 오, 어, 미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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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쟤 뭐야?
승리의 화신
와, 쟤도 저기 숨어 있었네. 어, 돼지 뻔했네.
잡아, 잡아줘. 거기까지. 좋아요.
오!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제발.
힐 한 번만 쓰고 죽어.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나. 내 이럴 줄 알았지.
잠깐만. 가는 중.
거리 조절. 거리 조절.
아니,
자, 숨어주고. 피 숨어주고. 아, 씨발. <laughs> 아니야. 아.
아, 야팔.
아.
내 이름은 이즈리얼.
와우.
오, 야, 야, 야.
오, 새끼 보소. 노플.
아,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어, 한 입만.
먹었.
아이고, 너무 맛있고.
아, 씨에스 맛있게 먹기 야무지게 먹고 같네.
어길 수가 없잖아.
헐, 이거 한 방 더 치네. 아, 이거 나도 여기까지 오네. 뭐 어떡하라고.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음, 끌어줄 수 있지? 비용 처리해야 되거든.
자, 소프트웨어 봐봐. 광해의 검 효과가 이렇게 스킬을 쓰면은 이 광해의 검 효과가 묻어, 묻으면서 나가잖아. 이 주문검 효과가. 뭔 말인지 알지? 스킬에, 그러니까 Q 스킬이 평타 판정이잖아. 이즈리얼 Q가 평타란 말이야. 그래서 Q를 날리면은 광해의 검이 나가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적팀을 따라가면서 평타를 때리고 있는데 Q를 맞출 수가 없어.
진정한 황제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얘한테 평타를 맞추면서 봐봐. 아니 이렇게
어, 어이구.
고학엔 불문율이 찾는 사람이 이자라는.
이렇게 Q를 평타를 맞추면서 Q를 뒤로, Q를 뒤로 쓰면은 내 평타에 광해의 검 효과가 묻어요. 그럼 바로 그냥 그 판정이 되는 거야. 음.
가만히 있어.
까비.
그 도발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테지.
나이스.
승리의 화신 이즈리얼.
잠깐만, 지금 설명해 드릴 뻔했어. 자, 봐봐. 지금 그냥 평타 치면은 자, 백사십구, 백사십구 이렇게 들어가지. 백사십구. 근데 평타를 때리면서 뒤로 Q를 쓰면 이백육십오 이렇게 들어가.
뭔가의 기준을 물려받은 거야. 유전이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 자, 봐봐. 사십칠, 사십칠, 사십일 이렇게 들어가지. 근데 평타 날리는 동시에 Q를 쓰면 팔십사 이렇게 들어가. 광해의 검 효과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야.
다들 봤지? 못 봤다고? 다시 보여줘야겠네.
자르반, 바텀.
자로 라이트 패드를 포기하지 않아. 이즈리얼의 정신이지.
오, 나이스, 뭐야.
별거 아니야.
내 이름은 이즈리얼.
좋았다.
이, 즈, 응? 죽었네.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감탄이나 해. 이미 태우면 합법적으로
와, 이거는
다 내 솜씨야. 전투 좀 거들 뿐. 아, 계획? 물론 있지. 이쪽이야.
여기서 mid 씨에스를 먹으면 진궁이 날라올 것 같은데 요것만 밀고 집에 가야겠다.
가만히 있어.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할 뿐.
까비.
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
어, 이 미친 뭔데?
그냥 해. 시작이었지.
야, 이거 문 열어.
내가 지는 길을 알아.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멋진 길은 내가 돌아오면 하자고.
그 광휘의 검 효과도 솔직히 단기술이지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이즈가 알아야 되는 거, 자, 이즈리얼이 알아야 되는 거는 블리츠 Q, 그리고 노틸러스 Q, 탈리아 그 띄우는 거.
불가능은 다 그게 바로
그러니까 씨씨기들을 비전, 비전으로 반영, 그러니까 롤에 존재하는 모든 씨씨기 챔피언들의 씨씨기를 비전으로 반응만 할 수 있으면 다 피할 수 있어. 맞은 상태여도.
처음부터 길을 모르면 이길 수도 없잖아.
비전이 더 판정이 좋아. 그러니까 뭘 맞더라도 비전 반응만 하면은 벽 뒤로 다 도망갈 수 있다는 뜻이야.
장수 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
자, 이런 식으로 피할 수 있어. 나 이거 봐줘야 되는데? 오, 죽을 뻔했다. 지지.
이즈리얼은 여기까지. 자, 봐봐, 여기서. 자, 내가 아까 내가 아까 뭐라고 말했냐면 이즈리얼 비전은 롤에 존재하는 모든 씨씨기를 반응만 하면 다 피할 수 있다 그랬잖아. 내가 여기서 방금 사일러스한테 E를 맞지만 내가 비전 반응을 하기 때문에 맞아도 뒤로 도망가줬어. 봐봐. 자, 여기서 맞지만 비전 쓰면은 이렇게 피해지잖아. 그러니까 반응만 하면 돼. 반응만. 그럼 피해져요. 안 그랬으면 여기서 바로 맞았겠지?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살았냐. 자, 궁을 했지만 여기서 나는 평타를 계속 친 상태라 정복자 오 스택 유지 중이었고 계속 때려주면서 정복자가 터졌어요. 그 다음에 계속 평평 해주면 피가 여기 보면은 이게 한 칸당, 한 칸당 피가 백이잖아. 그럼 피가 총 이백오십이 찼네. 그지? 그 평타 때린 것 때문에. 이게 한 칸당 백이니까 평타 치고 신성한 파괴자랑 정복자 그 피흡으로 피를 이백오십을 채웠어, 나는. 이런 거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